납치범도 아니고, 어? 이 고양이 장난감 다 물어다 놨네? 어? 우리 밑에 작업하는데, 응? 책상 밑에 니 카펫 깔아져 있고 고양이 장난감 다 물어다 놨어. 어? 납치범도 아닌데 왜 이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노? 못 가다니. 이리 와. 그래, 잡혔다 이제. <laughs> 나리야. 나리. 나리. 개나리. 이렇게 착한데. 응? 나리 나와봐. 나리 나와봐 빨리. 아이고, 나리 보세요. 이 지금 도망 다닌다고. 나리 이리 와. 제 와서 앉았습니다. 나리야. 나리. 그래, 착하고 가만히 있잖아요. 이렇게 가만히 있고. 이래 한데, 이런 나리가, 우리 나리. 그러니까 이 지금 나리가 밖에 나가면요, 그냥 유기견이에요, 그냥. 밖에 나가면 들개고요. 그 차도 몰라서 밖에 나가면 차에 징길 수도 있어요. 지금 이 안에서는 그래도 만지면 가만히 있지만 도망다니잖아요. 근데 엠비사님한테는 따라다니거든요. 온남이 오고 뛰어가고 막 그냥 좋아서 난립니다. 막 낑낑낑낑 대고 막 좋아가지고 엠비사님한테는 껌딱지처럼 따라다니고 안 보이면은 그냥 낑낑거리고. 그래도 여기 지 자리가 딱 있어요. 여기 여기 일할 때 딱 지 자리 요 밑에 딱 있고, 또 자기 집도 있고, 또 지금 체주임 오니까 또 쳐다보네요. 또 긴장해가지고. 나리야. 여러분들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그래야 애들이 진짜 안락사에 놓인 애들이 하나라도 더 저희가 구조해서 입양할 수 있고 또 교육해서 입양을 또 보낼 수 있거든요. 좋은 가정으로. 그러니까 좋아요를 눌러주시면, 많이 눌러주시면, 관심을 많이 표해주시면 저희 있는 애들 하나라도, 지금 유튜브에 안 올라가 있는 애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, 하나라도 더 입양 가고 또 저희가 구조하고 또 교육해서 입양 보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동참하시는 게 돈으로 동참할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일 년에 백만 원도 후원금 안 들어와요. 근데 저희가 일 년에 이, 삼억 넘게 들어가요. 관리비가. 저희가 뭐 대출을 받든 어떻게 하든 저희가 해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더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